예, 보겠습니다. Perhaps worse than attempting to get the bad news out of the way. 아마도 더 나쁜 것, bad news를 들으려고 하는, 시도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out of the way 하면 뭐, 뭐 길에서 나온, 뭐 나온, 뭐 이런 말이지. 어디서 나온 나쁜 뉴스를 어, 들으려고 시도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is attempting to soften it or simply not address it at all. 그것을 약화시키려고 노력하거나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않는 것일지도 모른다. 뭔지 알았지? 나쁜 뉴스를 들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뭐라고? 응. 그러니까 어 그것을 이렇게 약화시키, 순화시키려고 노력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아예 그냥 다루지 않는 것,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이 더 나쁜 경우다 이거지. This mum effect, 이것을 mum effect, 이것은 뭐냐면 어 뭐 침묵, 침묵하는 효과, 침묵 효과. 이런 침묵 효과는 a term coined by psychologists Sidney Rosen and Abram Teicher in the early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시드니 로즌과 아브라함 티저라는 심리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용어는 happens, 생긴다 because people want to avoid becoming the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s. 어, 일어난다, 발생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뭘 피해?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의 타겟이 되기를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 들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타겟이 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mum effect가 생기는 거다 이거죠. 어. 그냥 거기에 대해서 구구절절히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을 안 하는 거지. 말을 안 하면 관심 속에서 사람들이 관심 속에서 사라지니까. We all we all have the opportunity to lead change. 우리는 변화를 리드해갈 그러한 어, opportunity, 기회를 모두 갖는다. Yet, 그러나 it often requires of us the courage. 그렇지만 그것은 종종 우리에게 뭘 요구하냐면 용기를 요구해. 뭐 할 수 있는 용기? To deliver bad news to our superiors. 우리의 선임들에게 bad news를 deliver 할 그런 courage, 용기를 요구한다. 이런 말이야. 변화를 변화를 리드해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 우리의 선임들에게 나쁜 뉴스를 deliver 해야 돼. 응?
그런데 we don't want to be the innocent messenger who falls before a firing line. Firing line 하면 뭐야? 어, 사선. 막 그냥 총알이 왔다 갔다 하고 막 전쟁 났을 때 총알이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런, 그치? 탱크가 서 있고 뭐 이런, 어 그걸 사선이라고 하잖아. 사선 앞에서 falls, 쓰러지는 어 innocent messenger, 죄 없는 그런 메신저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모두. 그래서 when our survival instincts kicks in, 그래서 우리의 생존 본능이 발동되면 they can override our courage. 그것들은 우리의 courage, 용기를 무효화시킨다. Until, 언제까지? The truth of a situation gets watered down. 무슨 말이야? 그러한 상황의 진실이 watered down, 희석되어질 때까지 우리의 용기를 그냥 무효화시킨다면 용기를 내지 않는다 이런 말이지. The mum effect and the resulting filtering. 그래서 mum effect와 mum 효과와 음, 묵묵부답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그걸 mum effect라고 하지. 그 effect와 결과적으로 나오는 그 filtering이 can have devastating effect. 뭘, 뭘 가질지도 몰라? In a steep hierarchy. 어, 아주 steep한 가파른 상하 관계에 있어서 devastating effect. 어떻게 돼? 아주 그냥 박살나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로버트, 로버트 어, 서튼이란 사람이 이제 말했대. 음, 그 사람은 organizational psychologist, 조직 심리학자래. What starts out as bad news, 나쁜 뉴스로 시작된 어떤 것은 becomes happier and happier, 점점 행복해진다 as it travels up the ranks. 그것이 계급의 위로 올라가 오- 올라가면서 점점 좋아진다 이런 말이야. 점점 행복한 뉴스가 된다. Because 왜냐하면 after each boss hears the news from his or her subordinates. 어, 그 subordinate 하면 뭐 부하, 뭐 아래에 있는 사람들 이런 말이잖아. 어, 그러니까 뭐야? 각각의 보스가 그나 그녀의 아랫사람에게 그 뉴스를 들었을 때 he or she makes it sound a little bit less bad. 그나 그녀는 그게 덜 나쁘게 들리게 만든다.
Before passing it up the chain. 그것이 그 나쁜 뉴스가 그 체인의 위에 올라가기 전에 그것을 덜 나쁘게 만든다. 예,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사선 앞에서 쓰러질, 어, 쓰러지는 어, 죄 없는 메신저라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나쁜 뉴스를 하잖아. 나쁜 뉴스를 정말 정통으로 하면 어떻게 돼? 그게 엄청 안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어떻게 돼? 각 단계에서 어, 보스들이 그런 말을 듣는다 해도 그것을 곧이곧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화시키고 순화시키고 순화시킨다고. 그러다 보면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는 별일 아니게 되는 사람들 사이에 퍼지는 소문과는 좀 다르죠. 결이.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뭐, innocent messenger who falls 어, before a firing line에 해당하는 것은 뭘까요? 어, 그 나쁜 뉴스를 전하면서 어떻게 돼? 어, 아주 그냥 그 불리한 그런 어, 불리한 효과를 겪게 되는 나쁜 효과를 겪게 되는 그 사람, 그 부하 직원이 아닐까요?